카운트 다 뻐겨주시고 이렇게 쓰리로 변신해주셔서 날려주시면 지금 이제 이십 증가됐죠? 이십 증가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금매입니다. 오늘은 레전드 한번 등급 측정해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 오늘 등급 측정해볼 건 시기가 약간 늦어진 감이 있지만 초사이어인 오천크스 한번 등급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카로토 공도 빨리 등급 측정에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등급 측정 가보도록 하죠. 일단 간단하게 status부터 살펴보고 가죠. 변신 전 status 무난무난하고 가지고 있는 카드가 타격 좋은 편이죠. 이제 아츠 타격 사격 무난하고, 필살기 갤럭티카 도너, 적에게 입히는 피해, 타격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일반적인 전형적인 필살기고요. 특수기 입히는 피해 증가에 체력 회복, 좋은 특수기죠. 하지만 변신 전에는 특수기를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변신 전에는 거의 안 써서 이거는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메인 능력 초사이언 쓰리로 변신하고 기력 회복, 그리고 고유 능력 직접 배틀에 나설 때 적에게 입히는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에 타격 아츠 카드 사용에 필요한 기력 오 감소, 그리고 넘치는 자신감 타격 아츠를 적중할 시 적의 기력 십오 감소에 적의 받는 타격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 변신을 하게 되면은 이제 아츠 빅토리 캐논, 적에게 충격 속성에 매우 큰 피해를 입히고요. 사용 시 적에게 입히는 필살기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데, 그러니까 이 빅토리 캐논 증가하면 일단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딜로 때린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특수기 입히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기력 회복. 근데 체력을 회복하는 게 사라져서 체력 회복하는 거 대신에 이제 입히는 피해 증가가 들어갔는데 뭐 나쁘진 않아요. 일단 기력 회복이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메인 능력 타격 아츠카드 생성, 그리고 타격 아츠 생성, 그 아츠 생성 속도 일 단계 증가, 적에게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일 카운트마다 체력을 조금씩 회복합니다. 근데 이게 해제 불가입니다. 그러니까 변신이 풀리더라도 계속 체력을 회-, 꾸준히 회복하기 때문에 이 매능은 빨리빨리 켜줄수록 좋아집니다. 이제 오래 대치할수록 이 체력은 계속 회복이 되고, 그리고 아츠카드 생성에 입히는 피해 증가니까 대치하고 있을 때 만약에 주-, 공격 주도권이 나에게 왔다면 바로 켜져가지고 바로 때려주면 그런 메인, 그러면 되는 메인 능력. 이고요. 고유 능력 변신이 끝날 때까지 적에게 입히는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타격 아츠 사용에 필요한 기력 오 감소, 타격 아츠 카드 사용에 필요한 기력 십 감소. 그러니까 변신을 하고 있는 중간에 그냥 오직이 세다는 말이에요. 예, 변신하는 중간에는 입히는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로 좁혀버리고, 그리고 기력 감소도 있기 때문에 이제 아데베만 꾸준히 잘 해주시면은 많이 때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없는 자신감, 커버 체인지 사용 시 적의 공격 행동이 끝날 때까지 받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효과를 얻고 나면 적에게 입히는 타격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아니, 지-, 아니 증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커버 체인지를 사용하면은 입히, 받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를 하고요. 즉 상대 공격 행동이 끝나면은 이제 타격 피해가 증가를 하니까 필살기 같은 거 간단하게 맞아주고 나서 그 다음에 타격으로 때리면 엄청나게 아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격 아측 적중 시 기력 이십 퍼센트 감소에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많이 때리면 많이 때릴수록 더 많이 때, 그러니까 더 아프게 맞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넷 다 타격이에요. 그 다음에 상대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초배가 있다고 칩시다. 초배가 있으면 한 대 때리면 이십 증가, 한 대 때리면 사십 증가, 한 대 때리면 육십 증가. 중복이 된다는 소리, 이게 중복 금지 옵션 중복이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때리면 많이 때릴수록 엄청나게 아파진다는 뜻입니다. 예, 엄청난, 예, 고유 능력이에요. 이제 이 고유 능력만 잘 이용하면은 상대방을 매우 아프게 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피브이피에서 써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판은 합체전사고요. 일단 상대가 합체를 해줬는데 이제 여기에서는 저희는 얘로 맞아줄 필요가 없죠. 이제 케프라로 교대를 해줘서 케프라로 맞아주겠습니다. 이제 어, 상대가 네, 게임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태클을 날릴 걸 알고 일부러 저렇게 플레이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초배가 나왔죠? 일단은 오천크스 교대해줘서 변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장하고 나서 변신하면은 구 카운, 구 코스트에, 왜냐하면 변신 전에 오 감소에다가 변신 후에 오 감소가 있어가지고, 자, 지금 딜 보시면은 딜이 어마무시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 한 대 맞을 때마다 이십 증가가 있어서 그래요. 이제 피했는데 저도 한 번 더 피해주고, 네, 한 번 더 피했죠? 지금입니다. 지금 빨리 때려줘야 돼요. 이제 또 이제 육십 증가예요. 이런 팔십 증가. 빅토리 캐논 날려주면 죽죠. 이제 아마 변신을 할 텐데 변신 안 했다면 어, 이렇게 되는군요. 피해주고 일단은 지금이죠. 아, 지금 풀렸다. 많이 아플 것 같지는 않아요. 일단 초배 변신해줬고요. 기력이, 어, 기력은 다행히 없었고, 이제 초배로 이제 커, 이제 뭐 헛베이싱을 할 줄 알았죠. 이렇게 되면은 초배는 정리가 될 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러면 초배가 남았는데, 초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천크스가 완전히 발라버릴 수 있죠. 일단 여기에선 초베지토로 변신해주겠습니다. 특수기 나왔다면 특수기 바로 써줘서 기력을 얻으러 가도록 할게요. 이제 이 상황에서는 굳이 라이징을 쓸 필요가 없죠. 굳이 라이징을 써서 이제 막히면은 낭패니까 굳이 라이징을 쓰지 않고 여기에서는 필살기까지 뽑아서 필살기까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항복하셨네요.
네, 두 번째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 판은 합체 전사고요. 저 덱에서 일단 상대는 피했죠? 피했다면은 저희는 초배가 나올 걸 대비를 해서 한 카운트 뻐겨주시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한 카운트 더 뻐겨주시고, 예, 쓰리로 변신해주셔서 알려주시면 지금 이제 이십 증가됐죠? 이십 증가에 그리고 필살기까지 엄청 아프죠? 간센이 오것도 한번 써주고, 일단 상대가 약간씩 타이밍을 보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저희는 오천크스가 날아가죠. 일단 상대도 초쓰리로 변신해줬고요. 좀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 덱에선 지금 오천크스를 상대할 수 있는 캐릭터가 많이 없어요. 네, 아, 좀 더 한국, 한국, 한국을 빨리 하셨네요. 네, 마지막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지막 판 상대는 악의 계보 덱이고요. 어, 일단 젠각 쿠라가 나왔는데 일단 엄청 아프죠. 젠, 이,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페프라로 교대를 해줄게요. 특수기 써서 일단 체력을 회복해 주시고요. 일단은 간을 한번 봐줄게요. 일단 뭐 커버 체인지를 안 줬다면 이제 오천크스의 차례죠. 오천크스가 좀 많이 때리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프리저로 교대를 해줘서, 어, 잠시만요. 아, 걸렸다. 아, 아파요. 역시. 네, 매능을 이렇게 켜주시면 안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츠프라로 교대를 해줄게요. 츠프라로 교대를 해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츠프라가 그렇게 큰 게 쓸모는 없을 것 같거든요. 이제 막아줬다면 그러면 개의치 않습니다. 겁나 패는 거죠. 이렇게 되면. 예, 많이 아플 겁니다. 아마도 지금 왜냐면 프리저가 지금 막 들어왔기 때문에 못 나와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타격 하나 더 써주시고, 이렇게 되면은 교대를 안 하면은 얘가 죽고 부활 금지가 있어서 교대를 해도 엄청나게 아파요. 지금 만약 기절이 걸린다면 얘는 죽고, 일단은 예, 그래도 죽네요. 일단은 써줄게요. 죽어주고, 이제 이러면 프리저 하나 남았죠? 상대는 지금 라이징도 날렸기 때문에 피했다면 어, 이렇게 되면은 저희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저희에게는 킹갓 제네럴 엠퍼 충무공 마제스티 베지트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오천크스까지 있어서 궁이 날라온다 하더라도 뱀감이 있는 오천크스를 교대를 해줄 수 있어요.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예, 댐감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막 아프진 않습니다. 어? 봐봐, 이래도 안 죽죠? 이래도 안 죽어요. 되면은 교체해줘서 때려주도록 할게요. 이래, 이래도 안 죽습니다. 항복을 하셨네요. 네, 제가 드린 이제 초사이어인 쓰리 변신 오천크스의 등급은 S 플러스입니다. 일단 케프라보다 안 좋은 건 확실해요. 일단 케프라보다는 안 좋은데 다른 캐릭터보다는 좋아요. 예, 케프라가 너무 좋게 나온 거지 오천크스도 충분히 좋습니다. 이거 왜냐면은 뭐 많이들 물어보세요. 얘를 쓰느냐 아니면 베지트를 쓰느냐 하는데 얘를 쓰세요. 강력히 추천합니다. 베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새 메타에는 많이 딸립니다. 왜냐면 이제 빨배를 만들다 하셔더라도 이제 기본 능력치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너무 얘에 비해서 딸리는 게 있어요. 베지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빵빵한 그 체력을 보고 쓰는 거고 버프용으로 쓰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베지트 같은 경우에는 제트버트가 미쳤어요. 제트 버프가 미쳤기 때문에 봐봐요. 사십 퍼센트 증가에 베지트의 타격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니까 얘는 이제 합쳐서 제트 능력만 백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넣어야 되긴 넣어야 되는데 출전은 안 하시는 겁니다. 출전은 이제 노노파가 아닌 이상 안 하시는 거고 이제 빨간색 출전하면 얘를 넣으시는 거예요. 예, 왜냐면 딜이 베지트는 딸려요. 베지트는 확실히 딜이 딸려요. 딜이 딸리는데 얘는 딜만큼은 확실히 보장을 해요. 그리고 탱킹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아쉬운 건 별을 많이 타요. 이제 별이 낮으면 약한데 별이 높으면 높을수록 진짜 단단하고 강한 그런 사기캐가 돼버립니다. 진짜. 많이 당했어요. 저도 옛날에 예, 별 높은 거 많았는데 약자가 받다가 그냥 두세 방이 녹는, 녹는 거예요. 애들이 역속인데. 예, 주의하셔야 됩니다. 얘가 진짜 잘 패요. 진짜 진짜 잘 패요. 어른의 예, 맘먹을 폭, 폭, 폭발력이라는데 어른의 맘먹는 게 아니라 그냥 폭발력이에요. 얘는 그냥 폭발이야. 그냥 폭탄이야 얘는. 네, 그러니까 자, 장점은 처음에는 안 아픈데 두 대, 세 대 맞으면 그냥 엄청 아픈 다이너마이트가 돼버려. 예. 한 대 맞, 그러니까 느낌이 어떻냐면 한 대 맞아요. 어, 그래 세네. 두 대 맞아요. 너무 센데 세 대 맞아요. 야 죽겠다 이런 수준이에요 진짜로. 예, 역속이 맞으면 그냥 두세 방에 나가 던져버리고 동속이니까 속성 영향을 안 받아도 한 네 방 그 정도 끝내버려가지고 엄청나게 센 캐릭터입니다. 그만큼 합전덱에선 필수로 고용을 하셔야 되고요. 음. 별이 높으면 높을수록 세지기 때문에 별을 많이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케프라랑 같이 쓰면 진짜 좋아요. 케프라가 너무 좋게 나온 거지 얘도 S 플러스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는 상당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꼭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좋으니까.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밑에 보이는 빨간 버튼 쭉쭉 이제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다음에는 이제 카카로트 오공 카공이라고 하죠. 이제 제가 만, 꾸준히 만들고 있긴 한데 아직 오성밖에 못 찍었거든요. 나중에 이제 칠성 만들어서 등급 측정 시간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